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인도하심에 오늘 하루도 하늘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만물을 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심에 경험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후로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몽중에서 꿈속에서라도 주님의 영적인 경험을 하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가 깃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밤 이후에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이후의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길로, 주님이 주시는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드는 길로 주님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저희들을 통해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라. 주님, 주님의 말씀, 귀한 말씀을 전하는 저희들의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을 사랑하는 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의 영혼을 살리는, 이웃의 생명이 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후의 시간도 평안한 시간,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몽중에서라도 꿈속에서라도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깨어있든지 자든지 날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순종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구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